자, 선공은 골든 리트리버님, 선공 셀러맨 서클 사용해서 가젤 서치하셨습니다.
경, 이제 욕망의 항아리가 당연히 이제 첫 패에 가질 뜨는 건 이제 내 패 숙명이다 라고 보여주듯이
욕망의 탐욕 항아리 썼어요.
그게 신중이라고 생각해요.
장 이제 묘지에 묻고 두 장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체인 꼬아서 성역 가져오고,
예, 계속 아드가 늘어나고 있어요. 아드가
저 광자령님이 뭔가 막을 게 있을지 없을지. 그쵸?
선이 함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 아마 셀러맨에서 스플래시 메이지를 두 장 정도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 장은 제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보통 이제
자, 히트소울 나왔습니다. 히트소울. 자, 동 그리고
아, 아 베일링크스 가져오네요.
묘지에서 베일링크스 소환을 하셨네요.
성역 발동, 전생링크가 이제 가능하겠죠? 재규어로 돌려보낼 만한 카드가 없... 이제 아마 재규어 나올 것 같네요. 이러면 베일링크스 가져오나요? 로어 회수하네요.
로 회수 중요하죠. 사실상 진심이거든요, 이거.
일단 패 네 장이 잡혔는데 아직 쓰지 않았던 얘기는 패 트랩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이...
그쵸? 증지 바로 그대로 나오네요.
자, 증지가 나옵니다.
일적
일적 묻으시려는 건지 좀. 그래서 묻힌 카드가 뭐죠? 한 장 묻힌 것 같습니다만. 건가요, 지금? 자, 지명자까지 나왔습니다.
지명자로 증지까지?
이러면은 로어를 로어를 쓰겠죠, 아무래도. 네, 로어를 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사실 증지가 아프거든요. 펜나도.
아프죠, 아프죠.
이게 사실 증지가 안 아픈 덱이라고 하면 특소를 거의 안 하거나 이제 일반 소화만 주구장창하는 이제 후안다리즈라든가 정도인데,
히트소울을 쓰진 않았네요.
저게 아마 프리체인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게 상대 턴에도 이게 발동하고, 예, 지불하고 발동 가능해서 저게 일적 이후에 체인 트리가 생겨버리면 사용이 가능할 텐데 사용 안 하셨어요.
이게 항상 룰이 헷갈립니다. 이게 유희왕 룰이 하도 어려워가지고. 아마 드라코백 패로 가져오고 그리폰 라이더까지는 무난하게 나올 것 같네요.
그리폰 라이더 정도는 사실 이제 다음 턴에 아, 하루 페이 있었습니다.
막아버리네요.
하필 첫 드로우한 카드가 하루 우라라가 나와버리네요.
일단 여기서 뭔가를 더 할 수 없다면 이제 용사 토큰으로 링크 스파이더 전개하고 그 다음에 아나콘다 정도일 텐데, 사일런트 부츠가 세 장이 잡혔어요.
이, 저렇게 나오기도 힘든데 현재 이제 은하왕 강조령님은 예, 용피펜 사용하고 계시고 예, 셀러맨 그레이트 덱을 운용하고 계시죠.
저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피닉스가 나오긴 하는데 지금 그래도 지금 준패가 너무 많긴 해요. 지명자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게 혹시나 이제 피닉스 효과를 썼다가 지명자라도 맞아버리면 이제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일단 베일링크스는 파괴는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히드솔 먼저 치우네요.
하지만 또
파괴 되겠네요. 이제 아나콘다한테도 맞는구나 이제.
네, 이제 피닉스의 효과 때문에 아나콘다에게도 파괴가 될 수 있습니다. 명치.
저 일단 지명자가 없다고 의식을 하면 파괴하는 게 정석이긴 해요.
이제 드라코백을 부수지 않네요. 드라코백 아까 효과를 제가 안 쓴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쵸. 저 개인적으로는 드래코백을 날리는 게 맞지 않았나 저도 좀 생각은 합니다. 포급을 하나 깔겠네요 이러면. 그럼 퍼미션은 두 개 정도겠네요. 하지만 이게 셀러맨에게 지금 이 정도 줬다는 거는 니비루
자, 니비루, 네, 니비루가 나왔어요.
요게 왜 피닉스 나왔을 때 써도 괜찮지 않았을까요? 지명자가 있다면 사실 이런 판단도 나쁘진 않거든요. 지명자가 있을 것 같아요. 피닉스 공수를 생각을 해서 요거 돌파 못할 거다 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쵸.
아하, 지명자가 나왔으면 사실상 용피펜 입장에서는 힘들죠 이거.
피닉스를 보내고, 그러니까 보낸 상태에서 이제 토큰을 소환하면 이제 피닉스의 공수는 적용되지 않으니까 충분히 뚫을 수 있다.
어차피 네 장이면, 여섯 장이면은 솔직히 할 거 다 해요. 근데
의식할 건 지금 당장은 포급을 하나죠.
아, 아라베시아의 의인이 나왔습니다.
요, 너만 용사 쓰냐? 나도 쓴다.
마린의 친구죠, 마린의 친구. 드라코백으로 이제 포급으로 올리던가 해버리면은 사실상 끝난 게임으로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때문에
셀러맨 한두 장만 잡혔어도 그냥 제모 토크가 나오거든요, 일단은. 그럼 턴킬 바로 가능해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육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꼭 토크 아니어도 잡을 수 있긴 하죠.
가젤. 이게 방금 제가 알기로 드로우에서 뽑은 카드로 보이거든요?
가젤까지 드로우 했으면은
이제 져야죠, 그냥.
음.